안녕하세요. 부슐랭 가이드 티비 여러분. 럭셔리 시그니처 아파트 디아트 오십에 왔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그쵸? 풍수지리적으로도 명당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펜트하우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펜트하우스는 계약 면적이 오십팔 평형이고 테라스가 무려 서른다섯 평이라고 그래요.
네. 네.
합하면은 구십 평이 넘는 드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들어오실까요? 여기요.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샤워기 하나까지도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손님들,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바로 현관 앞에 있는 거죠. 작은 방인데 여기는 아주 깔끔하게 붙박이장 같지 않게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밖을 보시면은요, 조망도, 어, 조망도 좋고요. 햇빛이 바로 들어와서 아주 아침에 기운을 좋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따라오실까요? 여기에 잡다한 거, 청소하는 청소 도구 여기에 다 넣으시면 되는 그런 곳이죠. 또 옆으로 가면 또 방이 있고요. 자, 여기는요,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방이고요. 여러분, 이렇게 조명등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빈 공간은요, 취향에 따라 우리 여기에서 다 예쁘게 짜주실 거예요. 뭐를요? 냉장고를요. 이렇게 이까지 다 예쁘게 짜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요, 인조, 어, 대리석인데요. 아주 내열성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후드가 made in Italy, 이태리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른 집 후드하고는 조금, 어, 모양이 틀리죠? 틀리고요. 여기는, 어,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랑 와인셀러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도 이렇게 넓고 후, 여, 여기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어서 대단히 넓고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